근데 그게 참 부정확해서 환자분들의 스트레스가 사실 큰 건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발가락 사마귀인데요. 이 환자분은 한 4개월, 5개월 정도 됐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여러 HPV 질환 관련해서 검색을 하다 보시면 면역치료라는 단어를 좀 접하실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게 뭔가 싶은 궁금증을 유발하기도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일단 HPV 질환들의 특징이 바이러스 자체가 피부를 이렇게 변형을 시켜서 이상하게 만든 결과물들이거든요. 곤지름도 그렇고 이형성증도 그렇고 사마귀도 그렇고 피부 점막 조직이 변형이 된 건데, 그 원인 자체가 HPV라는 바이러스다 보니까 변형된 조직만 이제 보통 제거하는 치료를 비뇨기과나 산부인과나 피부과에서 받게 되는데요. 재발이 잘 된다는 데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해결을 하려면 원인 바이러스가 없어지는 게 중요한데, 그 원인 바이러스를 없애기 위한 치료약이 현재까지는 통용되는 게 없죠. 그러다 보니까 유일한 해결책이 내 몸이 갖고 있는 면역세포들이 가서 바이러스를 쉽게 말하면 잡아먹는 거죠. 없앨 수 있게, 스스로 소멸시킬 수 있게, 그렇게 면역 기능을 도와주는 치료가 면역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원리인 거냐, 잘 이해가 안 된다, 상상이 안 된다, 기간은 얼마나 걸리냐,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정말 낫기는 낫냐, 이런 질문들인데, 면역세포들이 병변 조직, 사마귀나 곤지름이나 이형성증이 변형된 세포 조직에 가서 바이러스를 소멸시키면 그 바이러스가 세포를 변형시켜서 결과물들이 나온 게 이제 질환들이다 보니까 그 질환들도 자연스럽게 이제 소멸이 되는 거죠. 사마귀 같은 경우는 작아지거나 떨어져 나가거나, 이형성증 같은 경우는 이제 변형된 1단계, 2단계 세포들이 다시 정상세포로 회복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자연적인 회복을 추구하는 게 이제 면역치료의 근본적인 원리가 되는 거고요. 기간은 얼마나 걸리냐? 짧은 분들은 정말 한두 달 만에 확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 오래 걸리는 분들은 정말 몇 달, 6개월, 7개월, 1년 이렇게 걸리는 경우도 있고, 대략 기간을 따져봤을 때 평균적으로 그래도 5, 6개월 정도는 걸리는 것들이 좀 많더라 라는 말씀들을 드려요. 근데 그게 참 부정확해서 딱 잘라서 어느 기간 안에 무조건 낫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 않다는 사실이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기도 하죠. 사실 면역력이라는 표현은 저 개인적으로는 별로 잘 사용하진 않습니다. 면역력이 좋아진다라고 표현하면 받아들이시는 환자분들이 내가 기운이 좋아지고 피로감이 덜하다라고 이제 쉽게 얘기하면 보약 같은 느낌으로 이제 이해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항체가 생긴다는 거는 어떤 특정 항원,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 능력을 가지느냐 못 가지느냐 그 차이거든요. 그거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질환이 안 생기는 거고, 가질 수 없었던 사람이 질환이 생기는 거라서, 가질 수 없었던 사람을 면역세포들의 기능을 좀 좋게 해줌으로써, 활성화시킴으로써 가질 수 있게 면역 기능이 좋아지게라고 저는 표현합니다. 면역력이 아니라. 그래서 면역 기능이 좋아지도록 치료하는 게 면역치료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죠. 환자분들이 이제 치료 시작하시면서 기대하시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처음 크기가 10 정도의 사마귀가 있었다고 한다면 몇 달 치료하는 건 좋다 하겠다. 근데 그러면 한 달 뒤에는 9, 두 달 뒤에는 뭐 7, 세 달 지나면 뭐 5, 이렇게 차츰차츰 좋아지시는 걸로 기대하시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실제로 변화는 그렇게 일어나지는 않거든요. 예를 들어 처음에 10이었다면 면역 반응이라는 게 일어나면 12, 13 또는 15, 심하면 20, 크기가 많이 커지고 뭔가 증상이 더 심하게 보이는 형태처럼 변화가 됐다가 그 다음에 작아지면서 다시 10, 5, 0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그렇게 되는 패턴이 되게 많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면역 반응이라고 표현하는데, 면역 반응이 생기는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면역 세포들이 바이러스와 싸우면서 생기는 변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말하면 싸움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 그것 때문에 거기에 일종의 염증 반응도 생길 수 있고 다른 변화 반응이 생기면서 조직의 형태가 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일 많이 변하는 게 크기가 커지는 거고, 드물게는 주변으로 개수가 조금 늘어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그게 그냥 모르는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더 심해지는 것처럼 보여요. 그 부분이 끝나면 사실은 이제 싸움에서 이겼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작아지면서 호전되는 게 눈에 띄는 거거든요. 거기까지 가는데 환자분들의 스트레스가 사실 큰 건 사실입니다. 사진을 먼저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발가락 사마귀인데요. 이 환자분은 뭐 냉동치료 좀 받고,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가락에 사마귀가 엄청 큰 상태로 오셨던 분이에요. 이렇게 큰 사마귀도 사실은 치료가 진행되면 좀 더 커집니다. 다음 사진을 보시면 이제 연고를 바른 상태라서 좀 누렇게 보이긴 하는데 조직이 튀어나온 정도나 이런 것들이 더 부풀어 있는 상태거든요. 이런 변화가 사실 빠를수록 면역 반응이 잘 일어나는 거라서 전체적인 치료 기간도 더 짧아집니다. 이런 조직들이 부서지면서 탈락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다 탈락된 건 아니고 밑에 부분은 조금 남아 있고요. 위에 쪽은 이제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결국에는 완전히 깨끗한 피부로 회복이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손가락 사마귀인데요. 이분도 여러 가지 치료를 받으시고 울퉁불퉁한 상태로 오셨었는데 치료가 진행되면서 좀 더 볼록해지고 좀 더 거칠거칠해지고 각질층도 많이 보이고 이런 상태로 변화가 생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조금 다시 작아지는 모습, 그래서 처음이랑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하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다 회복되는 모습이 있고요. 이제 편평사마귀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마에 있는 편평사마귀였는데 일렬로 이렇게 4개가 쭉 있어서 앞머리를 항상 내리고 다니셨어요. 좀 신경 쓰이셔서. 치료가 진행되고 한 3, 4개월 지났을 때 더 볼록하게 튀어나오기 시작했고요. 다음 세 번째 사진을 보면 굉장히 모양이 징그럽게 좀 변했죠. 당연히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이거 나빠진 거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제서야 면역 반응이 잘 활발하게 일어나는 거다. 이때가 한 4개월, 5개월 정도 됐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달쯤에 이제 탈락되기 시작해서 이거는 완전히 다 사라진 건 아닌데 거의 90% 정도 사라진 상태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게 다 사라진 상태네요. 다섯 번째 사진도 있었네요. 예. 그리고 마지막은 곤지름 경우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항문 주변에 작게 한 1mm, 2mm 정도의 조직이 지금 한 대여섯 개 정도 관찰됐었는데 한 달 정도 지나고 나서 굉장히 많이 커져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안 보이는 부분에도 많이 올라와 있었고 당연히 걱정을 많이 하셨었고요. 근데 이제 두 달, 세 달째 가서 이제 거의 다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바이러스 검사만 해보고 치료를 마무리할 거를 기대하고 있는 환자분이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마귀 조직들이나 곤지름 조직들이 커집니다. 그러다가 떨어지거나 작아지거나 하면서 없어지는 게 면역치료의 이제 일반적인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면역치료에 대해서 좀 생소하다, 뭔가 싶으신 분들이 그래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설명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